<laughs> 자, 이 학년 학생 여러분, 등교 수업 시에는 어, 요즘 플라잉 디스크를 가지고 ultimate를, 온라인 수업 시에는 저글링을 배우고 있죠. 지난 온라인 학습 시 저글링 수업 진도가 C 난이도였네요. C 난이도, C 난이도 어, 열 개 도전하기를 실시했었고, 등교 첫날 여러분이 모둠이 서로 도우며 C 난이도 숙달을 한번 서로서로 도우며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출결 퀴즈를 가지고 얼마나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선생님 모니터링을 쭉 해봤었는데요. 일단 공, 빵명, 이제 안 만든 사람이 없어요. 다 만들었고, 어떤 학생은 아직 못 만들었는데 뭐 테니스 공으로 했어요 하는 친구도 있었고, 그리고 첫 시간 영상을 보고 선생님이 안내한 대로 잘 만든 학생도 있었습니다. 정말 학교 공보다 튼튼하고 자기만의 손에 맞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선생님이 쓰는 공처럼 산 학생들도 있었던 걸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음, C 난이도 열 개, 십오 점이죠. 이렇게 여러분이 분포됩니다. C 난이도 십이 점 여섯 명부터 해서 C 난이도 성공한 친구들이 몇 명이죠? 열두 명, 뭐 열 명에서 열세 명 사이가 되었었는데, 그날 등교 수업하면서 모둠끼리 서로 도우면서 훨씬 많아졌죠. 우리가 목표가 팔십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스무 명 정도가 일단 C 난이도가 성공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목표입니다. 목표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C 난이도 기초 탄탄, 제일 중요한 난이도입니다. 요 기초 탄탄 잘 안 되는 친구, 그 나머지 열 명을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두 번째 목표 B 난이도가 익숙해지시면 어, 두 번째 난이도 이제 B 난이도 도전해야죠. 지난 어, 등교 수업 때 B 난이도 도전했을 때 한 반에 한 명 정도 성공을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연습해서 다 성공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C 난이도 기초 탄탄하기 위해서 요거 좀 생각해 볼 필요 있는 것 같아요. C 난이도 양손으로 두 개 공 저글링 하는 거죠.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으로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손으로도 해보고 왼손으로도 해보고, 그리고 양손 번갈아서 시도해 보기도 하고요. 지금부터 한번 영상 보면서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
자, 아직 잘 안 되나요? C 난이도 수행 시 잘못된 사례를 한번 선생님이 모아봤습니다. 앞뒤로 공을 던지는 사람들 좌우로 던져야겠죠. 너무 낮게 빠르게 던지기를 하는 친구들 최소한 눈높이 이상으로 던져주시고, 두 번째 두 개의 공을 거의 동시에 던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동시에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이 리듬을 유지해야겠죠. 그래서 첫 공이 눈높이 이상 올라갔을 때 그때 다음 공을 던지도록 해보시고, 손, 손을 X자로 막 던지는 사람이 있어요. 아, 손목과 팔의 움직임은 아니고 공만 X자로, 공 방향만 X자로 던지도록 합니다. 한번 잘못된 영상들을 어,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어느 부분이 잘못됐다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오늘의 두 번째 목표, 이제 C 난이도가 익숙해졌다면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익숙해지면 다음 난이도 가시는 거예요. 익숙해졌다면 B 난이도 도전해 봅니다. B 난이도는 지난 시간에 연습한 것처럼 한 손으로 두 개의 공을 저글링 합니다. 처음부터 연속하려고 하지 마시고 딱 두 번만 던지고 멈춰 보세요. 던지고 던지고 그거를 받아내는 거예요. 일단 손에 든 공을 떨어지기 전에 던져내는 게 최우선의 목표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익숙해지면은 이제 연속으로 계속 계속 던지는 거예요. 근데 수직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내가 내려오는 공을 맞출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손을 돌리면서 적응을 해보는 것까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다, 이 번 두 번째 하나 둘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이거 되는 친구들은 그 다음 단계 넘어가기 전에 전에 이거는 이 다시 일입니다. 이 다시 일. 이 다시 일인데 어려워요. 자, 보세요. 이거는 공 두 개 갖고 두 개를 한 손으로 던지는 겁니다. 던지고 던지고 이렇게 해서 바퀴. 자, 두 손으로 세 손가락으로 잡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손가락으로 나머지를 잡은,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두 손을 올린 상태에서 하나씩 던지고 받습니다. 던지고 이렇게 받습니다. 던지고 바퀴. 이거를 잘 되면은 연속으로 해서 던지고 바퀴. 엄청 잘하죠? 선생님은 안 틀려요. 왜냐하면 편집하면 되니까. <laughs> 자, 다시 한번 이게 한 방법 있고, 또 하나는 이거를 이 다시 이, 이 다시 일이었다면 이게 이 다시 일이었다면은 이 다시 이는 공을 돌립니다. 손을 보세요. 손을 보면 약간 손을 회전을 합니다. 공이 돌아가게끔 해서 하나, 돈을, 공을 제자리에서 돌리게끔 하는 이 다시 이, 이게 있습니다. 이거 한번 이 다시 일 제자리에서 공은 그대로 올라가고 손만 바뀌고, 이 다시 이는 공을 돌려가면서 하는 겁니다. 처음에 바로 안 되니까 하나 둘 잡고 잡고 하나 둘 잡고 잡고 연습 한번 하다가 여유가 생기면은 던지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이 다시 일 번, 이 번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하셨나요? 아, 지금부터 한 사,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이십오 분 정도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 오늘은 B 난이도까지예요. B 난이도까지 여러분이 어디까지 이십오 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되었는지 체크, 체크, 체크 해서 여러분 성취도를 출결 퀴즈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B 난이도는 십구 점 열 개 이상까지가 맥시멈입니다. 자, good luck.